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93장 찬송하겠습니다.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의지하고 힘주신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8장 13장 9절입니다. 창세기 13장 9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헤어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 아브라함을 따라온 조카 롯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도 큰 부자가 되었고 롯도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종들이 318명의 군사를 일으킬 정도로 큰 무리였고, 롯도 큰 부자가 되었으니까 하인들이 뭐 비슷하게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같은 구역에서 그 사람들이 양도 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 서로 불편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축복을 받아서 큰 부자들이 되었지만 그 하란에서부터 같이 이 조카 롯은 자기 부모도 다 버리고 사실 아브라함을 따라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런데 두 사이가 불편해지는 거죠. 상황이 둘을 불편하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아, 롯하고 내가 한 지경에서 함께 살기에는 너무 불편하고 이러다가 의도 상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롯을 불러놓고 얘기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에요. 야, 우리가 사람이 너무 많아지고 재물이 많아져서 이 지역에서는 좁아서 같이 살기가 어렵게 했으니 우리가 나누어서 살자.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더라도 좀 지역을 좀 서로 분할해서 살자. 대신 네가 먼저 선택해라. 네가 저리로 가겠다고 하면 나는 여기 남겠고, 네가 여기 남겠다고 하면 내가 떠나겠다. 조카 롯에게 양보를 하는 거예요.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느냐. 그런데요, 온 땅이 다 있어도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중에 좋은 땅, 내가 보기에 좋은 땅은 상대방이 보기에도 좋은 땅이죠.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요. 어디에 사느냐, 양보하기 어려운 문제예요. 내가 보기에 좋은 땅은 저 사람이 보기에도 좋아. 물이 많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고 농사도 잘 되고 또 풀 이런 게 많아가지고 목축하기에도 좋고, 이런 땅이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사실 그래도 그런 땅이 많지. 여기 가도 물 있고 저기 가도 물 있고. 근데 이스라엘은 안 그렇거든요. 이 가나안 땅은 이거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 광야 지방은 사실 그거 찾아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막 유랑하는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기 쉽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땅은 남도 원한다. 이게 만고의 진리야. 우리나라 같은 데도 마찬가지예요. 한 동네에서 좋은 땅은 다 알아. 아, 저 땅 나도 갖고 싶다. 이런 생각 하는 거죠 말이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데 네가 먼저 선택해라. 이게 배려죠. 배려. 누구에 대한 배려냐? 아브라함은 롯이 정말 아들 이상이었을 거예요. 봐요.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가지고 하란 땅에서 머물다가 아마 롯의 가족들은 하란 땅에 다 머물렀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떠날 때 그 친척 중에 자기 부인 사라 말고는 따라온 사람이 유일해. 얼마나 고마웠을까. 가족들이 다 저 미친놈 여기가 좋은데 어디를 가자는 거야. 그럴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롯이 나는 큰아버지 따라가겠습니다. 야, 이건 요즘처럼 뭐 비행기 타고 쑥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다시 부모 못 볼 수도 있어요. 형제들 못 만날 수도 있어. 그 길을 따라온 롯. 신앙의 그 어려운 여정을 함께 해왔던 조카. 모든 것을 양보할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가 우리 샘터교회 7년 이제 금년이 돼갑니다. 금년 7월이면 정확히는 5월 3일이면 샘터교회 예배한 지가 딱 7년 되는 날이죠. 7년을 하루같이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 쉽지 않은 여정이었죠. 우리가 알다시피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7년, 짧으면 짧은 시간인데 이 짧은 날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몰라. 어떤 사람은 떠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 아파서 떠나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다른 이유가 있어서 떠나기도 했어요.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도 마음이 7년 전하고 비슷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은 뭘까? 신앙의 여정을 함께 해왔던 사람들에 대한 배려와 사랑이 필요하다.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그런데 이게 땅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신앙의 영역 문제에 있어서도 교회 내에서 봉사하는 영역이나 여러 가지 영역에 있어서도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이게 쉽지 않아요. 내가 우하는데 네가 왜 우하려고 그래? 내가 먼저 우했잖아. 아, 이게 우리 가운데 아직도 많아요. 많아요. 이게 여유가 없어서 그래. 왜 어떤 여유냐? 아브라함이 어떤 여유가 있었을까요? 조카로, 첫째는 조카 롯에 대한 정말 애틋한 사랑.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하나님이 네가 우하고 나는 좌해도 너도 복 주시지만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했다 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어디를 선택하면 다 양보하겠다고 그러지. 아브라함은 사람이 아닌가요? <laughs> 아브라함도 먹여 살려야 되는 식솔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 뒤에 이삭이 우물전쟁에서 보여주는 마음도 거기서 나오는 거야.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여기서 배려의 여유가, 양보의 여유가 나오는 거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하나님만 보고 사람들이 안 알아주면 어때? 사람들이 우하면 나는 좌하고 내가 다 양보하지 뭐. 내가 다 희생하지 뭐. 하나님이 알아주시는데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실 텐데 이런 여유가 좀 있어야 돼. 그런데 우리는 사람이 먼저 알아줘야 되고 목사가 먼저 알아줘야 되고 막 이런 마음이 굴뚝 같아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고 <laughs> 사람들이 옆에 있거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 어려운 세월들을 함께 해온 사람들이다. 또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분이다. 보이지 않지만 더 나은 가치를 아브라함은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땅은 이 땅이 좋은 거라는 건 롯이나 아브라함이나 똑같아. 그러나 아브라함이 보고 있는 건 더 나은 가치. 땅의 가치가 아니라 하늘의 가치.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하는 이 가치를 보고 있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 안에서 살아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눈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온 눈을 가지고 있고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눈과 마음을 열지를 못해. 그 눈을 열어야 됩니다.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과 눈을 열 때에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도 이런 아브라함을 좋아하셨을 거예요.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말 한마디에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이거에 나타나는 거예요. 롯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라고만 하기에는 사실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보면 롯은 아브라함을 믿고 따라온 마음은 있었어. 그런데 롯의 마음이 조금 변한 것 같지요. 왜 변했어요? 롯도 똑같이 대답했어요. 아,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삼촌이 먼저 선택하시면 제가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삼촌이 좌하시면 내가 우하겠습니다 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롯은 그 말 듣고 이렇게 보니까 소돔 땅이 보였어요. 하나님의 동산 같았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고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물이 많고 한 이런 곳. 얼른 그곳을 선택해서 간다. 인간의 기준이 롯의 선택의 기준이었어요. 그 어려운 여정을 함께 해왔는데 롯에게는 사람이 많아지고 이 어려운 문제가 생기니까 사람의 기준이 작용을 했어요. 결국 어떻게 됐어요? 롯은 다 잃고 소돔 땅에서 두 딸과 함께 겨우 몸만 빠져나오는 사람이 됐지. 자기 부인은 뒤쳐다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왜 뒤쳐다봤겠어요? 그런 가치로 살았으니까. 그 두고 온 게 너무 아깝잖아.
여러분, 이때 아브라함과 롯의 인생이 바뀌고 역사가 바뀐 거예요. 롯이 이때 삼촌 먼저 택하세요. 나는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니까. 이런 믿음을 보여줬었다면 아마 롯의 역사도 성경에 놀랍게 기록이 되었지 않았을까. 그런데 롯의 역사는 어떻게 기록이 됐습니까? 롯의 두 딸과 동침해서 민족을 낳았는데 모압과 암몬 족속이 됐어요. 그 이방신을 섬기는 아주 가증한 민족이 그에게서 나왔습니다. 롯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놀라운 믿음, 놀라운 신앙의 여정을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치를 잃어버렸을 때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나. 우리도 놀라운 여정을 함께 해온 사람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리라는 하늘의 가치를 보고 하나님의 존재 안에서 영의 눈을 뜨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최옥기 권사님 남편 이광수 집사님이 심장에 스텐트 시술을 또 하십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영의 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살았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최옥기 권사님 남편 이광수 집사님께서 심장에 스텐트를 넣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잘 되게 하시고 아무런 염려와 근심 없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샘터교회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